선생님, 그 혹시 구독.
부탁드립니다. 아, 예, 아, 부탁드립니다.
아, 약한 것 같은데 왜 다 지지? 둘, 넷, 여섯, 여덟. 팔 렙이야? 아니 어떻게 잘한다. 어휴, 나를 좀 친우. 아, 바드 죽이지마. 내 적금. 적금 깨졌다, 씨. 어? 딜러 다 잡, 잡았다. Nice. Nice, nice. 죽어, 이 새끼. 요거 다음 쿵꾸러미. 아우, 템 씨 야발. <laughs> 아, 템이 진짜 안 도와주시네. 이거 하나 갈아보자. 나이스. 후. 칠십 원까지. 와, 잘했다. 오, 나르 이성이야? 아, 이성이네. <laughs> 그래, 아, 이거 조합 끝나고 한번 돌려야겠다. 이거 위기야. 나이스. 딜러 끌고 왔고. 할만해. 이러면 할만해. 안 할만해. 저기 짜오 뭐. <laughs> 짜오가 피가 안 나는데? 다음에 가야 되나? 방금 버리고 시공간으로 가. 오십 원까지만 써볼까? 제로스. 오! 맛있는댕. 이거 다 하시고 한 번만. 나이스. 오! 누가 나가야 돼? 아이, 너 나가. <laughs> 육시공간. 오!
어, 이러면 조금 버틸만한데? 아닌가? 나이스. 와우. 요호 메헤이모호. 당장 복원을 만들어. 복원 아니면 월모그. 아, 캐틀 있으면 캐틀 먹어야겠다. 캐틀 안 뜨겠다. 캐틀 있어라. 그냥 차라리 캐틀이 있어라. 없고요. 제라스 먹죠. 쌍바돈 가. <laughs> 가 그냥. 안되겠다. 쌍바돈이 미래다. 어, 챔피언 배달 오는데 제라스 오는 거 아니야? 진짜 개꿀 따라신데 그러면. 배달 누가 오지?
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?
아, 사코가 와? 아씨. 또 조금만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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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시공간. 미쳤지 그냥. 이 타이밍은 팔시공간? 정신이 나간 거지 그냥. 라바돈 하나 더. 배치 보고 똑 똑 똑 이쪽으로. 어, 팔시공간이야. 형이야. 제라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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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라스. 이자까지. 공간이 형이야. 이거 뭐 오코 삼성도 찍겠는데? 구 레벨 칠십 원이야 나 지금. 구 레벨 칠십 원인데 덱 완성. 다음은 누구냐? 제라스 이성까지는 쭉쭉 칩시다. 리로를 리로르르 여기까지. 배치 봐야 돼. 암살자 들어오면 끝난다. 암살자 있고. 이러면은 오른쪽으로. 지금 이이고 칠십 원 이자.
아, 암살자가, 아, 아우, 암살 시지. 나이스. 암살자 잘랐고. 와, 진짜 시공간. 후. 공격속도 몇이야 너? 삼 점 칠, 삼 점 팔, 삼 점 구사.
논란의 여지가
새끼들. 니네 나 아까 개 때렸지? 이제 내 차례라고. 롤. 롤. 오공. 아, 제라스 이성 찍히면은 롤 안 치는데 안 찍힌다. 오호. 보고 만들 수 있겠는데? 아, 근데 밤끝으로 한번 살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
난 망자들의 전설이다.
어, 살려야 돼. 살리고, 아, 라위 하나 가 그냥. 어, 너 나가.
후퇴는 없다. 용의 숨결이다.
그렇지, 그렇지. 워모그는 래쉬, 래쉬 형이 해주시겠지 뭐. 나 이제 돈 안 써. 아, 불치도 생각해야 되는구나. 아, 배치 안 봤다 방금 또. <laughs> 들어가시고요. 아니, 롤 쳐서 오 코 삼성을 볼까? 십 퍼센트. 아, 근데 십 퍼센트 조금 부담되긴 해. 제라스나 아니면 에코, 뭐 우르곳 이런 거 하나 보자. 에코랑 우르, 에코랑 제라스가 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 봐야겠다. 나이스. 나이스. 일단 여기까지. 애쉬 삼성. 근데 걱정 안 됨. 불치만 있나 보면 돼. 불치 없으시죠? 이러면은 다 빼고 제라스 혼자 놔둬. 어차피 어그로 끌려도 풀리거든요. 제라스 시동 걸어!
로켓 반쩌. <laughs> 야, 니네 딜러 쩔더라. 니네 딜러 맛있더라. 쓰레쉬 봐도 되고, 뭐 제라스 봐도 되고, 에코 봐도 되고. 잘 나오는 걸로 갑시다. 이거 하나 봐야 직성이, 오호, 직성이 풀리겠어. 어! <laughs> 어? 어, 이거 이게 잘 뜬다. 아, 불치 있나 봐야지. 불치가 있으시네요. 딸깍 해야 돼. 지금. 불치는 오른쪽을 끌어. 바보여가지고. 그렇지. <laughs> 후후. 야, 너무 센 거 아니야? 너무 세서 애들 포기하는 거 아니야? 포기하면 안 된다, 얘들아. 어, 아이디 우주해적 다시 내줘야. 근데 우주해적 하고 계시네? 낭만이다, 이거, 씨. 저게 낭만이지. 아, 좀 끌리는 템이 없다. 이게 뭐지? 수호자. 아, 이거 먹자. 에코 이성. 좋아. 돈 한번, 돈 한번 쓸어 담을까? 에코 쓰신 분 없고, 제라스도 없네요. 에코 없고, 제라스 없고. 에업, 제업. 까비. 아, 크립 끝나고 다 할까? 아, 고민이네. 어차피 이겨. 이기는 건 무조건이고, 배치 잘하고, 앞으로 reroll 칠 돈 십 원, 아니 십오 원, 삼십, 사십오, 한 백 원 정도 reroll 치겠네. 와, 진짜 시공간 제라스는 신이야. 와, 저거 봐. <gasps> Shut the fuck. 와, 시공간 제라스 진짜 신이야. 미쳤어. 너무 재밌어.
아, 까비. 스래시 바꾸자. 어차피 어차피 이겨. 너, 쟤 없어도 이겨. 에코. 다음 상대 우주해적. 우주해적, 구렙 우주해적이시네요. 비빌만해. 저 친구가 이겼으면 좋겠어 사실. 근데 내가, 제가 너무 세가지고. 어? 어? <laughs> 쟤네 갱플 궁 못 쓰고 죽음. 누가 이기냐 너희는. 아, 저 삼 등이 이기면은 좀 더 오래 가는데 게임. 까비. 가보자. 제루스. 어? 어, 제루스.
난 망자들의 전설이다.
어. 에코? 에코야, 제루스야, 하나만 결정해. 누가 할 거야? 여기서? 까비. 아, 제루스였는데. 팔돌. 팔. 제루스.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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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. 제루스. 등장. 우후! 나 방금까지 있어. 시후. 얘가 이지가 없지? 그래. <laughs> 어떻게 이 건데 이거. <laughs> 나가버리지 그냥. 그래, 운명을 깨달았구나. 우선 지지.